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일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겼습니다. 어느덧 이 해도 저물기 시작하는 십일월의 시작입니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내년도 예산 제한과 관련된 국정연설을 하기 위해서 국회에 출석하였습니다. 국회 현관을 통해서 로텐더홀을 거쳐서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양쪽의 의원들 사이의 통로를 걸어서 연설대에서 연설을 이십육 분 동안 하였습니다. 이 전 과정이 여러분들은 아마 뉴스를 통해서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제 대한민국의 정치, 대한민국의 국회, 그 정치는 국회와 정당으로 대표되는 것이니까 한국의 국회와 한국의 정치는 지 세븐 국가에 등극한 나라답지 않게 삼류 정치, 따라서 삼류 국가, 그리하여 그 국민들을 삼류 국민으로 처박은 날이다. 어제 오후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저는 잠은 항상 편안히 잡니다. 그러나 깨어있는 동안 특히 오늘 아침 뉴스에서도 이것이 보도된 걸 보고 현재 이 자리에 앉은 저의 심정은 제 혼자라도 망치와 못을 들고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가서 그 본회의장을 폐쇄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아니면 어제 저녁에 어떤 평론가 말대로 엑스엑스엑스 석자 엑스엑스엑스들은 출입금지라고 하는 팻말이라도 그 본회의장에 써붙이고 싶은 그런 심정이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헌법상 제일 기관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런 분노를 금할 수 없는 오늘 아침에 저의 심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국회 현관에서 로텐더홀을 거치는 사이에 민주당 의원들이 집단으로 피켓을 들었습니다. 거기는 각양각색인데 문제는 취지가 너는 가짜고 엉터리니까 물러가라는 취지입니다. 이게 뭐 그 전날 민주당과 국민의힘당 원내대표들이 합의해가지고 무슨 피켓 시위나 야유를 안 하기로 했다. 그래서 뭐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그랬는데 그 로텐더홀에 그런 행동을 했는데 이건 본회의장 안에서 피켓을 들지 않겠다고 한 것이다. 글쎄, 그러면 본회의장 아닌 국회 구내 로텐더홀에서 괜찮다 이 말인가? 그 다음에 대통령이 본회의장 문을 열고 들어가면 연설대까지 이렇게 통로가 열려서 양쪽에 국회의원 의석이 있는데 그 양쪽에 일일이 악수를 했어. 민주당 의원들 거의 대부분이 외면을 했고 그냥 손을 이렇게 내밀거나, 그 중에 대표 선수 김용민 강경파, 이제 그만두시지요. 하야하십시오. 소리 하야하십시오. 그 오늘 아침에 뭐 변명은 마스크를 했기 때문에 혼자 중얼거렸다느니 페이스북에 그렇게 했다는 게 옳으니까 아주 열렬 지지자들이 박수를 치고 잘했다고 그러고, 그 다음에 작년 보궐선거에서 전북 전주에서 국회의원이 된 진보당 이석기 일당의 진보당 후보로 된 강, 강성희인가 피켓을 이렇게 들었는데, 예산안 삭감하지 말고 대통령 임기 삭감하라. 그러니까 하야하라는 거죠. 그 혼자 이렇게 피켓을 들고 이십육 분 연설 진행되는 동안에 시작과 끝에 일어나서 박수 안 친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이 민주당이 그 연설 내내 눈을 감거나 조는 표정을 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이게 지 세븐 국가에 등극한 대한민국의 국회에서 이거 있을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를 들면 김용민 의원의 이제 그만두십시오라고 한 말, 그의 가슴에는 비수를 품고 있어. 비수. 아주 날카로운 칼을 가슴에 품고 이걸 그냥 찌르고 싶은데 그렇게는 못하니까 그렇게 말을 뱉는다. 아주 최고의 적대감을 표출했다. 그러니까 적이 상대방을 자극하다 보니까 이것이 점차 확대돼 가지고 이 적의가 적대하는 마음이 아주 찔러 죽이고 싶은 그런 심정에까지 도달했다. 무시무시한 생각이 저는 듭니다. 지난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 국빈 방문해서 상하양원 합동회에서 있었던 일 여러분 기억하시지요? 사십육 분 연설에 서른여섯 차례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어제 보인 이 국회 이재명 일파 강경파들이 주도한 민주당의 이 행태, 과반 의석을 넘는 이 민주당 행태는 우리 헌정사에도 이런 기록이 없어.
작년 시월에 윤 대통령의 국정연설에는 이재명 사법처리와 관계된 무슨 검찰 독재 항의한다 그래가지고 아예 보이콧했어. 그러니까 로텐더홀이고 본회의장에 보이콧했어. 이번에도 그렇게 해야지. 하려면 차라리. 그러면 외신에서라도 이게 읽을거리 볼거리를 제공하고 그냥 참석 안 했다. 보이콧도 당했다. 이렇게 되는 것인데 이건 이 꼴이 뭐냐 이게요. 완전히 형형색색의 모습으로 삼류국가 삼류국민으로 우리를 처박았다. 너희들이. 어? 이재명 대표님, 당신 일파들이 이렇게 했다 이 말이야. 조금이라도 양식이 있다고 한다면 아 어제 그건 지나쳤다라든지 그 기대할 수 없죠. 그거 안 할 사람들이지요. 원내대표나 이런 사람들이 그 얘기 했다가는 개딸들한테 두들겨 맞을 텐데. 에? 무슨 소리 하냐? 너 미쳤냐? 너 수박 아니냐? 그러니까 오늘날 이 국회가 삼류 정치의 본고장으로 타락한 근본 원인의 이유 중에 근본적인 것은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 작년 시월부터 방탄을 위해서 이 국회가 그의 방탄 무대로 악용되다 보고, 그리고 공천권을 쥐고 있으니까 사 개월 남짓 남은 국회의원 후보 등록까지 공천은 받아야 되겠고, 그러니까 그 졸개가 되고 강경파들은 비수를 품고, 헌법의 대통령은 국가 원수이며 헌법 수호 책임을 진다고 돼 있어요. 대통령이 취임 때 선서도 헌법 수호의 책임을 진다고 돼 있어요. 국회의원은 조항에 헌법 수호의 책임을 진다는 말은 없어도 국회법에 헌법의 정신을 받아가 취임 때 선서가 헌법 수호라고 돼 있어요. 그건 현 시점에 있어서 국가 원수이고 최고 권력자고 헌법 수호 최고 책임자에 대한 같은 헌법을 수호해야 할 국회의원들의 행동으로서는 어제 그것은 용납할 수 없다. 이게. 당신들이 이런 짓을 하니까 부득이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어제 이런 국회 모습은 지 세븐 국가에 있을 수도 없고 더블유티오에 가입한 삼십사 개국 국회에서도 이런 일은 눈 씻고 봐도 있을 수 없는 일이야. 그러니 한마디 하겠는데, 이런 선진국, 우리가 가입하고 있는 지 세븐 국가에 등극하고 이런 선진국 가입 국가에서 이런 야당 지도자가 없다는 건 당신들이 깨달아야 돼. 이런 야당 지도자가 없다 이게야. 이런 야당 지도자가 대통령 후보까지 오른다 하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어. 더 얘기 길게 안 해요. 일련의 사법 처리로 지금 주렁주렁 기소된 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전과 사범이야. 이게 미국이나 일본이나 지 세븐 국가에서 용납될 수 있어? 그런 대통령 후보가?
또 형수 욕설 파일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 대통령 후보가 되거나 야당 지도자가 되는 것은 용서할 수 없는 일이고 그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제가 최근에 깜짝 놀란 것은 미국에 있는 우리 교포들이 형수 욕설 파일을 그걸 잘 알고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가 다음 순간에 아, 이게 이제 국제화 시대의 에스엔에스 시대구나. 미국 엘에이고 워싱턴이고 뉴욕에 앉아서 우리 동포들이 한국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에스엔에스 하면 열면 그 욕설한 파일이 그냥 돌아다녀. 깜짝깜짝 놀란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국회의원은커녕 대통령 후보까지 되고 야당 당수가 되고 국회를 이 모양으로 만든다. 이 국격 훼손과 삼류 정치로 인한 국민을 삼류 국민으로 끌어내리는 이 행태를 어떻게 이를 바로잡아야 되겠는가? 어쩔 수 없이 내년 사월 십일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국민의힘당은 어떤 전략 전술과 어떤 구호로 나설지 모르겠으나 어제 이 꼴을 보고 저는 국민의힘당의 함당은 마땅히 야당 심판이 돼야 되겠다. 구호가 야당 심판이 일 호가 돼야 돼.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겠다, 뭐 김포시를 서울로 편입하겠다, 뭐 이런 것보다도 일. 이, 이 야당 갖고는 우선 우리가 일을 못하겠다. 이 이전에 이 국격이 타락돼 있다. 이게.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이 국격 타락에 이재명의 민주당만큼 심하진 않지 않느냐. 이 솔직하게 얘기를 해. 국민의힘당도 잘못하는 거 많지 않냐 이 말이야. 그러나 우리보다도 더하다 이거 이, 이 사람들 하는 일은. 그러니까 이 야당을 심판해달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이게. 또 하나는 만일 이 땅에 이 나라의 사법 질서가 굳건히 서 있다고 한다면 어제 민주당 강경파들이 이런 행동을 안 보였겠지만은 지금 저들의 어제 그 행동은 특수공무집행방해라고 하는 걸 한동훈 법무장관 그리고 이원석 검찰총장, 윤희근 경찰청장 인식하고 있나요? 직무를 집행하는 대통령에 대해서 협박 행위를 한다 이거야. 가슴에 비수를 품는 말을 쏟아내고 하는데 이를 방관할 거야 당신들? 뭔가 신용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민주당의 개딸들에게 검찰과 경찰도 짓눌려 두고 보겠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